짠! 이것은 아보카도 뭐냐 아보카도 간장 계란밥 그걸 해먹겠어요. 오, 와, 후숙이 아주 잘 됐어. 숟가락으로 짠. 예쁘게 이 칼에 붙어. 음. 어떻게 하면 칼에 안 붙고 할 수 있지? 이렇게? 이렇게. 오, 그래. 요렇게. 오, 오, 오. 야! 얘는 어떻게 해야 되지? 얘도 망가지지 않았으면 하는데. 야! 뒤에 있었어? 응. 고. 오. 그래. 오. 오. 와우. 예. 됐어. 이제 계란 후라이. 아, 배고프다고 뱃속에서 아주 꼬르륵 난리도 아니네. 껍질에 묻은 걸 이제 싹싹 긁어. 요만큼 나와. 아, 팬이 달궈졌으니 짠. 아, 집에 예쁜 그릇이 없어요. <laughs> 그냥 요런 냉면 그릇 여기에 해야지. 게장, 게장 다. 오, 밥에 게장, 간장 하나, 둘, 셋 넣고, 자, 게를 하나 꺼내서, 꺼내서 이 살을 또 발라야지. 일단은 아보카도 조금 여기다 해놓고 이렇게 있어 보이게 해야 되나? 음, 이렇게, 이렇게 게를 부셔. 일단 다리 다 잡아 뜯고. 우와, 이거를 사실 이제 얘네는 별로 살이 없으니까 제가 밥 먹기 전에 이거 씹어 먹고 버리고, 그래도 집게에는 살이 있잖아요. 이거를 부셔. 부셔서 음, 이만큼이라도 건져 먹네. 음, 계란 다 식겠다 이거 바르는 동안에. 우와, 이건 좀 예쁘게 잘 벗겨진 것 같아. 음, 게살. 여기에 이렇게 계란을 올리면 완성인가? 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더 예쁜가? 몰라. 아무튼 이제 비벼. 두두두두두. 왜? 아, 배고파 죽겠네. 이거 참 먹기 힘들어요. 자, 이 정도 비볐으면 됐어. 그죠? 우와. 우와. 음. 솔직히 아보카도 맛은 안 나. 뭐 그냥 뭔가 기름진 맛? 아, 거의 아보카도가 무맛이잖아요. 음. 이거 왜 서서 먹냐면 카메라 세팅 바꾸기 싫어서. 짭짭.